그런데 이곳 치악산 화전촌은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이제 세상에서 응? 오고 갈 게 없고 한 사람들이 치악산 밑에 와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자기들이 화전해 먹고 이러면서 단절돼 가지고 여기서 살았어요.
아, 그럼 세상을 등진 사람들이 이쪽으로 와서 터전을 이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옛날엔 다 그랬죠.
이렇게 세상을 등진 사람 중 행구동을 대표하는 은둔자가 한 사람 있는데요. 지금도 행구동 치악산 기슭에 잠들어 있는 위인, 과연 어떤 사연을 가진 분일까요?
때는 고려 말 이성계가 조선을 세우기 위해 세력 다툼에만 혈안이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이 모습을 본 당대 최고의 문인 운곡 원천석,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 가슴을 치며 탄식을 했지요. 내가 이곳에서 무엇을 할 수 있으리? 차라리 백성들과 함께 농사를 짓는 편이 낫지 않겠는가? 결국 원천석은 벼슬을 버리고 치악산 자락으로 내려와 농사를 지으며 학문에 몰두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학문이 워낙 뛰어난지라 내로라 하는 집안의 자제들이 그에게 학문을 배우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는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도 있었죠. 아비는 비록 권력에 빠져 있으나 방원이는 그렇지 않을 게야. 이방원의 사람 됨됨이를 믿고 열심히 가르친 원천석. 하지만 이성계가 고려 충신들을 제거하고 조선을 세울 때 공로가 가장 컸던 사람이 바로 이방원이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방원은 결국 왕제의 난을 일으키고 왕위에까지 오르고 말았지요. 이 소식을 들은 원천석, 이방원을 제자로 삼았던 자신을 책망하며 더욱더 세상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한편 왕위에 오른 태종 이방원, 자신의 스승 원천석을 이제라도 모시기 위해 치악산으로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운곡 선생, 전하께서 당장 선생을 모셔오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이 많았소. 하지만 고려 왕조를 모시던 몸이 어찌 새나라의 임금을 모실 수가 있겠소. 돌아들 가세요. 신하들은 여러 차례 권하였으나 결국 원천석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태종은 직접 나설 수밖에 없었지요. 하지만 그가 치악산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원천석이 자리를 피한 뒤였습니다. 스승의 흔적을 찾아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던 태종의 눈에 들어온 노파 한 명. 혹시 여기 사는 운곡 선생 보셨소?
운곡 선생이요? 오늘 태백산으로 나들이 가신다 하더이다. 그제야 자신을 피해 숨었다는 것을 눈치챈 태종, 그냥 돌아가기는 아쉬웠는지 근처 바위에 걸터 앉아 스승을 기다렸습니다. 산자락에 어스름이 내린 무렵까지 모습을 보이지 않는 원천석. 결국 태종은 산속 어디쯤 계실 스승을 향해 큰 절을 올리고 한양으로 돌아섰지요.
조선 현종실록입니다. 태종이 원천석 선생에게 글을 배웠고 왕위에 오른 후 스승을 모시려 했지만 원천석 선생이 이를 거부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벼슬을 마다하고 치악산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생을 마감했던 운곡 원천석 선생. 지금도 소나무 같은 그의 절개가 글로 남아있지요.
이곳 치악산에는 원천석 선생님과 관련된 많은 지명들이 지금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노인이 태종을 되돌려 보낸 곳이라 해서 노구소, 태종이 탄식을 하며 넘었다 해서 원통재, 원천석 선생이 은둔 생활을 했다는 변암, 그리고 태종이 머물렀다는 태종대가 지명으로 남아있죠.